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힐링TV입니다. 저는 오늘도 산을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. 또 어떤 그림들이 보여줄런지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것은 제가 능이를 채취하던 이제 그런 장소인데요. 이제 여기 보면 뭐 참나무만 형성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소나무도 있고 이렇게 참나무도 이렇게 있고 이런 장소입니다. 이런 장소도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나가실 때 소홀히 하지 마시고요. 꼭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제 여긴 뭐 제가 능이를 채취하던 이제 구강 자리이기 때문에 자세히 이래 살펴보면 저기 이제 뭐 노랗게 쌀이버섯들이 나와 있고, 근데 지금 비가 와서 가랭잎이 다 젖어서 능이가 잘 보이질 않아요. 산뜻하게 보이질 않아요. 능이 색깔이 그래서 얼룩얼룩하게 이 가랑이 이래 말라 있을 때는 얼룩얼룩하게 잘 보이는데요. 보입니다. 그렇죠. 아주 투실하게 올라오네요. 보이시나요? 좋습니다. 이 자리를 제가 늘 채취해서 자리인데요. 아주 투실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죠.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요. 크기는 조금 더 컸으면 하는 바람인데요. 근데 여기 너무 지금 노출이 돼 있어요. 여기를 보면 아무것도 없죠. 그래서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은 조금 아깝지만 채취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뭐 아주 적은 건 아니에요. 아주 적은 건 아니고. 좋습니다. 아주 깨끗하네. 이제 뭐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소나무도 많이 있고, 그러나 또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. 지나갈 때 꼭 자세히 보면서 이렇게 이동하시고 그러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여기 하나 들어서 좀 보여드릴까요?
아우, 좋으네요. 아주 두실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인데요. 좋습니다. 아주. 또 이렇게 자리를 이동해서 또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데요. 여기는 이제 뭐 고지는 한 600고지 정도 돼요. 600고지 정도 이렇게 되는 곳인데 이렇게 이제 올라왔네요. 하여튼 제가 또 이 근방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또 영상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능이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이 화면 보시면 소나무 밭에서 무슨 능이 찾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또 때로는 소나무 밭에서도 능이가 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나가면서 이렇게 능이를 찾다 보니까 송이가 하나 폈네요. 송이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핀 모습입니다. 송이도 아주 좋네요. 근데 펴서 그렇죠. 상당히 좋습니다. 이쪽에 것도 아닌가요? 이렇게 톡 불어나는 데가 있으면 꼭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아니네요. <clears throat> 이것도 하나가 이렇게 딱 올라왔네요. 아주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. 어우, 이거 뭐 하나만 찢어놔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, 양이. 자, 이제는 또 능이도 찾으면서 또 송이도 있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열심히 찾아보면서 좋은 영상이 있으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능이버섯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힘들고 가파른 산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. 여기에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능이가 보입니다. 네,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큼지막한 게 올라온 모습이고요. 저기도 이렇게 올라오죠. 저기도 올라오고 있고요.
이거 아주 여기도 이렇게 몇 개가 이쪽에 좀 기형적으로 이렇게 올라왔네요. 또 여기도 나기 시작했으니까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데, 아, 그렇죠. 저거 보세요. 저거 보이시죠? 아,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. 굉장히 올라왔네요. 줄능이가 이렇게 큰 것이 또 올라오고, 여기에 다발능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굉장히 여기 이쪽까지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죠. 아, 대단합니다. 아, 그 올해 비가 좀 늦게 와서 늦게 올라오는 상황이에요. 아, 엄청 올라오죠? 이쪽에 이렇게 하나를 채취해서 보여드릴까요? 큰 거를. 이제 근데 그 밑에는 확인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뱀 때문에. 굉장합니다. 상태 뭐 좋고요. 아주 A급 능입니다. 아, 이런 것은 이제, 이것은 좀 기형아로 컸는데요. 거의 생을 다한 그런 버섯입니다. 하여튼 제가 이런 사이즈들은 좀 채취를 하고, 또 이쪽 이런 것은 채취를 할 수가 없죠. 굉장히, 굉장히 났는데요. 아, 대단합니다. 이것도 이거 하나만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채취를 하고요. 이런 것은 다 이쪽으로 이런 것은 다 내비두고, 이런 것은 다 더 성장하도록, 그래서 한 며칠 있다가 다시 한번 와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또 이 근방 또 잘 찾아보면서 좋은 영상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또 살살 오기 시작하네요. 비소리 나죠? 하얀 구강자리인데요. 능이가 많이 올라왔네요. 아, 여기 이렇게 크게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저쪽으로도 저로도 이렇게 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아, 이 우측에도 상당히 많은 그런 능이들이 저로 쫙 보이시죠? 저로 다 보이시죠? 가까이 가서 좀 보여드릴까요? 여기 이렇게 났죠. 지금 이제 여기에 이렇게 올랐죠. 줄능이가 이렇게 쭉 난 모습입니다. 이렇게 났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고요. 아주 사이즈도 딱 좋습니다. 저기까지 여기서 한 3kg 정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굉장하네요. 아, 저런 거는 뭐 1kg가 될 것 같아요. 1kg. 이런 곳은 한 서너 개만 하면 1kg 될 테고, 그래서 한 3kg, 4kg 정도는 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제가 이것도 채취를 하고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여기 이 근방을 다 찾아보긴 찾아봐야 되는데요. 아, 너무 무거워요, 배낭이. 아, 여기도 또 지나가면서 보니까, 아, 여기 이렇게 능이가, 줄능이가 올라와 있습니다. 저쪽에도 보이죠? 저쪽에 또 다발능이도 이렇게 보이죠? 큰 것이. 저기도 보이시나? 저 위에 또 큰 것이 이렇게 있죠. 아, 제가 그래서 이제는 더 채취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채취를 한다고 하더라도 또 가지고 갈 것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채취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도 1kg 될 것 같죠. 저쪽 가고 해서 저 위에 것까지 하면 1kg 넘을 것 같습니다.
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4일인가 5일 동안 비가 오고 나서 또 이렇게 산행을 해서 대박, 대박 산행이 됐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어떻게 보셨습니까? 혹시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